자, 민주당 이야기 그래도 좀 해보시죠.
예.
네.
아, 민주당은 뭐 어대명이고 확대명이고 내가 볼 때는 그냥 요번에 김두관 나오고 또 이름이 또 한 사람 더 나왔더라고요.
김지수입니다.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게 딜레마 상황이거든요. 김두관이 지난번에 87% 받았나요? 저기가 이재명이
그렇습니다. 77.7%.
이렇게 받았단 말이죠.
예.
그런데 여기서 더 받아도 문제고요. 덜 받아도 문제예요. 더 받으면은 만약에 90% 나와버려요.
예.
이건 뭐 푸틴 선거냐?
아.
이 잘하면 박지원의 기록을 깰 수가 있거든요. 박지원이 그렇죠.
안철수 의원이 푸틴에 비교를 했습니다.
푸틴 깼잖아요.
예.
푸틴 깬 그런 걸 딱 나온다면 이거는 진짜 민망한 거죠.
예.
근데 만약에 77% 미만으로 나와버려요. 김두관으로. 그럼 새로운 구심점이 또 생겨버린단 말이에요.
아. 허.
아마 김두관도 그걸 기대하고 나왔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거 이재명 가기가 힘들거든. 이재명 카드. 계속 지금 재판 나와서 이번에도 또 재판 또 결과 또 하나 나왔죠.
예.
그것도 유죄예요.
하하.
주변이 다 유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번에도 이제 병합 요청을 했는데 아니다. 너 수원에서 받아. <laughs> 기각이 돼버렸단 말이죠.
기각이 됐습니다. 네.
라고 했는데 이거 다 이미 뭐가 나온 겁니까? 완성이 된 거예요. 유죄가 딱 나올 게 완성이 되고 그다음에 빨리 끝나는 게 바로 선거법 재판, 그다음에 또 위증교사 올해 안에 나옵니다.
검사 사칭입니다. 네.
1심이 나와버리거든. 라고 했을 때 plan B가 plan B를 갖다 완전히 말살을 시킨 게 지금 민주당이었단 말이죠.
아.
이재명이 그걸 한 거예요. 나를 흔들 놈을 다 없애겠다. 그래서 공천부터 해서 다 학살을 해가지고 완전히 자기가 당을 완전히 장악해버리고 심지어는 민형배가 뭐라 그러냐.
예.
민주당의 정체성이 바로 이재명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잖아요.
예. 마음속의 대통령은 이재명이다.
그러니까 이재명 민주당.
이런 이야기를 한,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재명과 이제 대명사가 동의어가 돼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뭐냐, plan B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안 만들어낸 거예요.
아.
그런 상황 속에서 김두관은 그걸 노리는 거거든요. 어차피 저 나가게 되면 언젠가 plan B가 필요할 때다라고 했을 때 그 정치적 자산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한번 나가보자. 욕을 먹더라도.
예.
그래서 만약에 지난번보다 못 얻게 했으면은 그럼 흔들리는 거거든요.
하.
그러니까 애매모호해요. 여기서 더 얻으면 욕 먹고, 그다음에 덜 얻으면 흔들린다는 느낌을 주고, 그래서 상당히 이거 좀 이재명으로서는 사실은 안 하고 싶은 선거일 거예요.
예.
그런 상황이죠 지금.
그러니까 교수 말씀대로 투표에 따른 결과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의원의 권한은 줄이고 권리당원의 권한은 높인 그런 당헌 당규 개정까지 됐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최고위원 후보들과 함께 전당대회를 하는데 지금 예비경선을 통과한 최고위원들이 앞다투어 이재명 이재명 연호를 하니까 이렇게 되면 사실은 좀 공정하지 못한 전당대회가 되는 거 아니, 전 최고위원 후보들이 나와서 3명의 당대표 후보 중에서 한 사람을 거의 찬양하는 상황이 되고 있으니까요.
생각해보세요.
네.
저는 김두관을 지지합니다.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당연히.
<laughs>
뭐 김지수를 지지합니다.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민주당이 지금 정상정치 정당이 아닌 게 지도자와 대중의 직접적 결합이라니까요.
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지도자와 대중의 직접적 결합이기 때문에 이게 자유주의 정당의 성격을 갖다 벗어났어요.
아.
예. 그래서 아마 여기서도 되는 사람들이 바로 뭐냐면은 그 통로가 있잖아요. 지도자와 지도자의 뜻을 갖다 제대로 전달하는 통로가 되게 유튜브와 같은 선전 매체들이거든요. 거기서 어필하는 사람들이 이제 뽑힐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그런 매체를 통해 가지고 경쟁적으로 이제 그 이재명 찬가를 부르는 거고 이재명한테 맹종하는 그런 태도를 누가 더 맹종하는가, 누가 더 격렬하게 열심히 맹종하는가, 그거에 따라 판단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 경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일색화되는 거죠.
예.
재밌는 거는 뭐냐면 이제 먼저 거기서도 찐명이잖아요.
음.
찐명 중에서도 이제 색깔을 또 가르는 거예요.
<laughs>
찐명하고 그냥 찐명하고 찐명하고 결국 그 싸움이거든요.
예예.
그러니까 코미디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민주당의 아버지까지 나왔고 차마 민주당의 아버지란 말은 못했는데 내 마음속에 대통령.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아예 이제 인정도 안 하고 내 마음속의 대통령은 이미 이재명 전 대표다. 이렇게 최고위원 후보들 사이에서는 앞다투어 연호를 하기도 시작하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깝깝할 겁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지도부가 이재명하고 그다음에 그런 완전 찐명 그 최고위원들 다 구성됐잖아요.
예.
그 사람들은 계속 그걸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제 계속 탄핵이고 뭐 국정조사고 뭐니 청문회고 맨 이런 식으로 이제 국정을 운영할 거거든요.
예. 청문회고. 예.
그럼 거기에 대한 이제 반발이 있는 거예요. 국민들의 반발이 있는 거고.
음.
그거 알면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국민들의 그 민심하고 이제 당연히 이제 유리될 수밖에 없는데 그거 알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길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 동력이 이렇게 생겨버린 거거든요.
예. 음.
그 대중들을 업는다라는 건 내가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대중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업을 거예요. 근데 대중들에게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니거든요.
음.
그 다음엔 그들이 대중들에게 업혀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중이 그 뭐랄까 에너지가 있거든요. 파토스와 에너지 덩어리 이건 통제가 안 되거든요.
음. 예. 아.
통제가 안 되는데 거기 업혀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거 업혀가지 않는 순간 너희들은 죽어.
음. 음.
죽는 거예요. 왜? 민심이 이들을 갖다 봐주질 않거든요.
예.
민심한테 유리됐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런다 하더라도 민심이 받쳐주기 때문에 견디는데 이미 민심과 떨어져 있는데 이 정말 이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에너지 덩어리들에 업혀가고 있단 말이죠.
음. 음.
여기서만 떨어지는 순간 니들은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계속 그 등에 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계속 과격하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그러면 그럴수록 민심에서 더 유리가 되고 이미 민주당 그 단계에 접어들었고 국힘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거기까지 못 간 거예요.
예.
지금 요번에 그 한 개 다 이게 지금 나오는 논리가 이 발이 다 어디입니까?
아.
유튜브 발이거든요. 극우 유튜브 발이에요, 다.
음.
지금 이 모든 논리가 한동훈 공격하는 논리 이게 다 그건데 쉽게 말하면 근데 여기서는 어땠습니까?
예. 아하.
잡아먹지 못하지 한동훈을 이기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직까지 여기서도 시작이 됐는데 아직까지 그 민주당만큼 그렇게까지 많이 멀리 가지 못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음.
민주당은 완전히 잡아먹혀 버렸거든요. 그 흐름에 따라서 가는 거예요. 사실상 민주당의 당수는 누가 하는 겁니까?
예.
김어준이거든요.
아.
저쪽에 또 있겠죠. 뭐 신모니, 뭐 고모니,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 음.
여러분들한테 보수 망하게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또 아마 나 공격한 건 거기 내가 계속 여기서 그 사람들 따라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만들었겠죠.
교수님. 예. 예. 네.
만들어가지고 왜냐하면 자기들은 거기서 그걸 유지를 해야 되니까 유지를 해야 되는데 계속 내가 계속 자기들 비판하니까 아마도 좌파 좁은 그룹에서 나까지 거기 낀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요번에 다행스럽게 뭐냐면 그 사람들이 아무리 설친다 하더라도 큰 대세에 큰 변함이 없다는 거고 아직까지 그래도 국힘 지지층은 그래도 상당히 건전하다.
예. 얼치기 좌파. 예. 아하.
아직까지는 건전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예. 민주당 얘기 하나만 더 하면 교수님, 채상병 특검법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거부권 행사했고 재의결이 부의가 되는 것인데 부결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설 특검을 하자.
예.
민주당에서 이 제안은 어떻게 보십니까?
상설특검을 하자는 얘기는 바로 뭐냐면은 <clears throat> 상설특검 법률이 만들어져 있어요.
예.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 거부권 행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하.
그 내에서 하자라는 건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상설특검 같은 경우에 아마 그 특검 추천권의 문제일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가자 보면은 사실 이 안이 누구랑 비슷해지냐면 한동훈 안하고 <laughs> 비슷해지거든요.
아하.
자기들 마음대로 특검을 갖다 앉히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거기다 또 뭐냐면 법률 개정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바꿔서.
그렇죠. 법률 개정이 아니라 이게 뭐 법률의 시행안인가 뭐 하여튼 그래서 법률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또 이것도 거부권 행사를 못해요.
아하.
시행령 비슷한 거라서 정확한 명칭은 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라고 하니까 이걸 바꿔놔서 추천도 자기들이 하겠다라고 해서 상설특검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뭐가 걸리느냐, 위헌이 걸려요.
아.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딱 오면 뭐 정부에서는 그냥 당연히 위헌 소송 딱 걸어놓으면 그거 끝날 때까지는 못 하는 거죠. 그다음에 아마 위헌이기 때문에 이게 기각될 겁니다.
예. 하하.
그래서 큰 문제는 없고 내가 볼 때는 채상병 특검은 받는 게 맞아요.
음.
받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정권의 유불리가 아니에요. 한 젊은이가 죽었단 말이죠.
예.
한 젊은이가 죽었고 이것은 정권의 유불리를 떠나가지고 이것은 반드시 국민들이 알아야 할 사안이란 말이죠. 이건 해야 되는데 다만 문제는 뭐냐, 민주당식의 그런 특검은 결국은 얘네들은 진상규명에 관심 없는 거거든요.
아.
일단은 진상규명에 관심 없고 일단은 무조건 때려가지고 탄핵으로 가겠다는 게 이들이 아니란 말이죠.
윤통 탄핵으로 가겠다.
탄핵으로 가겠다는 게 이들이 아니란 말이죠.
아.
탄핵에 필요한 명분을 얻겠다는 게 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독소 조항을 제한하고 제거하게 되고 제한을 하게 되면 민주당에서 못 받아요, 이거.
음.
이게 사실은 나가도 그 특검을 해봤자 이게 걸릴 사안은 아니거든요.
음.
걸릴 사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법으로 이게 불법의 증거나 불법의 규정 이걸 갖다 얻어내기 굉장히 힘든 사안이거든요.
예.
받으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못 받을 거라는 겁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제안을 했는데 특검하자고 했는데 민주당 니들을 못 받지 않느냐.
음. 아.
봐라.
예.
그럼 저들이 원하는 게 바로 뭐냐. 저들은 사실 진상규명은 아무 상관없다. 아무 문제 없다.
아하.
빨리 탄핵해가지고 빨리 조기 대선하려고 하는 거다. 그게 왜냐하면 사법 리스크가 빠진 이재명 대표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이렇게 싸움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음.
그 얘기를 한동훈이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